사칠 재보궐선거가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여야 후보들의 막판 총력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선거 핵심 쟁점으로 떠오른 부동산 문제가 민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연등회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가운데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올해도 대규모 연등 행렬은 쉽지 않게 됐습니다. 올해 연등회는 지역별 소규모 행사 속에 다음 달 십오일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될 예정이어서 세계인들과 함께 할 걸로 보입니다. 육해공군 본부가 있는 충남 계룡대에 들어서는 호국 홍제사 건립불사가 이달부터 본격화됩니다. 계룡대 홍제사가 건립되면 군불교의 총본산 역할을 할 걸로 기대됩니다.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총동문회가 역점 사업으로 추진하는 대학전법센터 건립 발원을 위한 첫 백일 기도가 회향됐습니다. 대불련 총동문회는 제주에서 이 차 백일 기도를 이어가며 청년불교 재도약을 발원합니다. 가야불교의 도래지 경남 김해 도심포교도량 바라밀 선원이 증축불사를 회향했습니다. 바라밀 선원은 지역불교 발전과 가야불교 연구에 앞장설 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육일 화요일 BBS 뉴스입니다. 사칠 재보궐선거가 하루 앞으로 다가오면서 막바지 표심을 잡기 위한 여야 후보들의 총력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야 모두 핵심 지지층 다지기에 돌입한 가운데 선거 핵심 쟁점으로 떠오른 부동산 문제가 유권자들의 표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첫 소식, 보도에 박준상 기자입니다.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인 오늘, 이제 본투표까지 단 하루만을 남겨둔 사칠 재보궐선거. 내년 대통령 선거의 전초전 성격으로 여야의 정치적 명운이 걸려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만큼 후보들 모두 지지층 다지기에 나서면서 총력전에 뛰어들었습니다. 부동산 가격 폭등과 엘에이치 사태 등으로 선거 핵심 쟁점으로 부동산 문제가 떠오르면서 여야 후보들은 저마다 주택 공급 공약에 공을 들이는 모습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는 평당 천만 원 수준의 반값 아파트 삼십만 호 공급을 핵심 공약으로 내놨고,
토지 임대부 방식으로 어, 평당 천만 원의 반값 아파트를 공급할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또 민간 주도 방식으로 하는 재개발 재건축도 존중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는 일 년 내 용적률 완화 등 부동산 규제를 풀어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를 통한 스피드 주택 공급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문재인 정부는 고집스럽게 재건축, 재개발을 막아왔습니다. 월세가 오르고 전세가 오르고 집값이 오르니까 여러분들 쓰실 수 있는 돈이 줄어들었죠.
특히 민주당은 오세훈 후보의 내곡동 땅 의혹을 파고들며 공세를 쏟아내고 국민의힘은 방어하는 구도가 이어지는 상황도 표심에 어떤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영춘, 국민의힘 박형준 후보가 맞붙는 부산시장 보궐선거의 막판 유세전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두 후보는 지난 일 일 부산 상광사에서 봉행된 정기법회에 나란히 참석해 불자들에게 지지를 호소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부처님 말씀 잘 새기고 실행해서 제가 우리 부산에 그런 좋은 향기를 널리 퍼뜨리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육바라밀의 정신을 제대로 이, 그 실천하게 함으로써 우리 공동체를 더 살찌우고 어, 부산이 다시 태어나도 부산에 태어나고 싶은.
핵심 공약으로 김영춘 후보는 지역 최대 현안인 가덕신공항 조기 착공을, 박형준 후보는 부산 전역을 십오 분 생활권으로 만드는 어반 루프를 내걸었습니다. 여야의 공방과 비방이 계속되면서 우리나라 정치 현실에 피로감을 호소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궐선거는 이제 단 하루를 남겨두고 있지만 보다 더 높은 차원의 하쟁의 지혜를 발휘하기 위한 고민은 앞으로도 필요해 보입니다. BBS 뉴스 박준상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사 칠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선거 준비 상황을 최종 점검하는 등 막바지 선거 상황 점검에 나섰습니다. 행안부는 투표소 설치 현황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투표소 내 거리두기 표지 부착 상태, 방역물품 준비 현황 등을 집중 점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행안부는 안전한 투표 환경을 조성하고 국민의 소중한 투표권을 보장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투표소 내 방역수칙을 준수하면서 소중한 한 표를 안전하게 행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국민의힘 유승민 전 의원이 내년 대선에 배수진을 치고 임하겠다며 대권 도전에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어제 비비에스 라디오 박경수의 아침 저널에 출연해 보궐선거가 끝나면 대선 레이스가 시작되느냐는 질문에 바로 그렇게 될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앞으로 오십 년, 백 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선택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정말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서 저 제 스스로 정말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유 전 의원은 야권의 유력 대선 주자로 꼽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해선 아주 강력한 후보지만 국민의힘과 당장 같이 할 가능성은 커 보이지 않는다고 평가했습니다. 제십칠 대 국회부터 이십 대까지 대구에서 연이어 사선에 성공한 유승민 전 의원은 야당의 대표적인 불자 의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연등회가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올해도 대규모 연등 행렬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해 연등회는 지역별 소규모 행사 속에 다음 달 십오일 온라인 생중계로 세계와 함께하며 코로나 극복의 의지를 더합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 후 첫 연등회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선제적으로 취소됐습니다. 지혜와 자비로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기원해온 연등회, 위기 극복에 동참하며 공동체 정신으로 이를 극복하자는 취지입니다.
모두가 주인으로 동참하는 연등회는 전 지구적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공동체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다음 달 십구일 부처님 오신 날에 앞서 서울 도심을 환하게 밝히지는 못하지만 다음 달 십오일 조계사에서는 연등회 유네스코 기념식과 연등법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서로 만나지 못하기에 국내외에서 사전에 율동 영상 등을 보내고 당일에는 비비에스 등 방송과 유튜브, 줌 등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온오프라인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연등회 프로그램을 마련해가지고 전 국민과 유네스코 등재의 기쁨을 나누고 연등의 가치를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예, 안전한 행사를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조계종 문화부장 오심스님은 비비에스 뉴스와 사람들에 출연해 올해 연등회는 각 지역과 사찰에서는 소규모 행사로 대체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다음 달 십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조계사, 봉은사, 청계천 등에서는 전통 등 전시회가, 오는 이십팔일에는 봉축 점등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올해 봉축 장엄 등은 백제문화의 정수, 익산 미륵사지 석탑을 형상화했으며 광화문 광장에서 서울시청 앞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했던 이제 봉축 점등식도 어, 시청 앞에서 예, 그렇게 예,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아, 자리가 옮겨지는군요.
그렇죠. 예, 예, 예.
점등식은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장엄등은 익산 미륵 사지 있는 그 탑이 어, 될 겁니다.
음.
오늘 처음 발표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유네스코 등재 후 첫 연등회, 각 지역과 사찰들의 작은 연등불빛은 온라인에서 함께 만나 온 세상을 비추며 코로나 극복에 의지를 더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마포 다보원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문화재청이 서울 진관사 소장 괘불도와 괘불함 등 세 건을 문화재로 등록 예고했습니다. 서울 진관사 소장 괘불도와 괘불함은 천구백삼십오 년 일섭 스님 등이 조성해 삼각산 삼각사에 봉안됐던 것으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서울 진관사에서 소장해오고 있으며 국가무형문화재인 진관사 수륙재에서 사용해온 대형 불화입니다. 문화재청은 존상의 얼굴과 신체, 옷주름 등에 빛을 인식한 명암법을 사용해 그림자를 표현하는 등 근대기의 새로운 표현 기법을 적극적으로 반영한 수준 높은 작품이며 제작 연도, 제작자, 시주자 등이 기록돼 문화재 등록 가치가 있다고 지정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비구니 승가 공동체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경북 김천 청암사가 인현왕후의 음식 고로쇠 간장 담그기 체험 행사를 열었습니다. 행사는 청암사 주지이자 유미 사찰음식연구소 대표 상덕스님의 한국 장의 역사를 주제로 한 특강과 주임 강사 해명스님의 고로쇠 장담그기 실습으로 진행됐습니다.
에, 간장과 된장의 그 어, 역사 유래는 우리나라에서 삼국시대, 또 고려시대, 또 조선시대 그렇게 해서 쭉 유구한 역사를 통해 가지고 지금까지 쭉 내려왔어요.
청암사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문화재청의 전통산사 문화재 활용 사업을 통해 인현왕후를 테마로 체험과 공연, 답사 등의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며 전통산사의 문화재적 가치와 의미를 대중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육해공군 본부가 모여있는 충남 계룡대에 들어서는 호국 홍제사 건립불사가 이달부터 시작됩니다. 이르면 내년 상반기에 계룡대 홍제사가 건립되면 군불교의 총본산 역할을 할 걸로 기대됩니다. 전경윤 기자입니다.
그동안 군포교는 한국 불교의 미래를 이끄는 젊은 불자 양성을 주도하면서 포교의 중요한 분야로 여겨져 왔습니다. 군포교의 중심 도량으로 역할을 해온 곳은 충남 논산 육군훈련소의 호국 연무사로 오 주간 군사훈련을 받는 훈련병들이 군에서 처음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접하는 전법도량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오월 문을 연 호국 연무사 법당은 연면적 천사백 평 이상의 사천여 명 가까이 동시에 법회를 볼 수 있는 극장식 법당으로 지난 십여 년간 청년 불자 양성의 산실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하지만 육해공군 상군 본부가 자리한 군포교의 중요 지역인 충남 계룡대 영내에는 군법당 호국사가 있기는 하지만 삼십삼 년 전 지어진 건물로 시설 개선에 대한 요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군이 통제하는 지역에 법당이 있어 일반인은 물론 불자들의 출입도 쉽지 않아 신행활동을 하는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중 지난 이천십구 년 봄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이 계룡대 호국사를 방문해 군포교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계룡대 영외에 부처님 도량 호국 홍제사 건립을 발원했습니다.
이 나라를 지키는 기둥이고 간성은 군인입니다. 그래서 군인들을 잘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또 그만, 그만한 대우를 해드려야 됩니다.
조계종의 군포교 전담기구인 군종교구는 지난해 십일월 계룡대 호국 홍제사 건립불사 기공식을 갖고 대작불사의 원만한 추진을 대외에 알리고 이후 불사를 위한 작업을 꾸준히 진행해왔습니다. 지난달 십구일 계룡시청은 호국 홍제사에 대한 건축 허가를 내렸고 군종교구는 건축 시공사 등과 사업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육해공 삼 군본부 영해법당인 계룡대 호국 홍제사가 본격적인 공사를 시작하면 이르면 내년 상반기에 완공될 전망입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장병들이 이곳에서 불퇴전의 용맹정진으로 참 불자가 되어 나라를 지키는 호법신장 역할을 다하는 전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홍제사는 충남 계룡시 신도안면 일대에 대지면적 사만 천이백구십칠 제곱미터, 만 삼천여 평 규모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경내에는 대웅보전 등 법당은 물론 교육 연수시설을 갖춘 교육관이 들어서며 템플스테이와 참선, 명상, 서예 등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과 불교대학도 운영할 방침입니다. 조계종의 최대 과제인 백만 원력 결집불사의 핵심 사업으로 꼽히는 계룡대 홍제사 건립불사가 한국불교 중흥의 새로운 활력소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BS 뉴스 정경윤입니다.
조계총림 송광사 불일불교대학이 이천이십일 년도 입학식을 갖고 본격적인 학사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입학식은 조계총림 방장 현봉 스님을 비롯해 주지 자공 스님, 입학생 등이 참석한 가운데 한글 반야심경, 발원문 낭독, 입학선서, 법문, 오리엔테이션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 송광사 불일불교대학에는 모두 백 명이 입학했으며 주요 교육 내용은 금강경을 비롯해 원각경, 부처님의 생애, 불교개론 등입니다. 송광사 불일불교대학은 일 년 과정으로 구성됐으며 매주 금요일 사자루에서 강의가 진행됩니다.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총동문회 역점사업인 대학전법센터 건립 발원을 위한 첫 백일 기도가 마무리됐습니다. 대불련 총동문회는 제주 지역에서 이 차 백일 기도를 이어가면서 청년불교 재도약을 위한 천일 기도의 원력을 모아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정영석 기자가 전합니다.
미래 한국 불교를 이끌어갈 청년 불자 육성 도량인 대학 전법센터.
넉 달 전 건립 발원을 시작한 천일 기도의 첫 백일 기도가 마무리됐습니다. 서울 종로 한국불교연구원 서울법당에서 봉행된 회향법회. 불교의 미래를 밝히고 불사에 대한 굳은 의지를 부처님 전에서 다시 한번 한데 모으는 자리가 됐습니다.
우리의 뿌리를 좀 내릴 수 있는 하나의 좀 보금자리를 마련해 보고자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일 기도를 앞세우고 그다음에 우리 동문들의 그 신심을 좀 돈독히 해서 이것이 여법하게 회향될 수 있도록.
기도 동참자들은 매일 화엄경 사경을 하며 한국 불교의 주역이 될 청년 포교에 대한 원력을 모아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서강대 재학 불교학생회 회원들이 백팔만 원을 모아 기부했고 대불련 부산지부 동문회와 인하대 불교학생회 동문회 등도 힘을 보탰습니다.
저 개인보다는 또 함께 이렇게 모아준 서강대학교 재학생 분들에게 함께 이 감사를 전하면서 또 추진하시는 붓다스퀘어 잘 건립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학 전법센터는 대불련 출신 동문과 재학생들이 미래 불교를 함께 만들어가는 포교 캠퍼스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불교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는 대학생 포교 전략을 수립하고 청년 불자들을 위한 열린 공간으로도 폭넓게 활용할 계획입니다.
청년 포교를 위한 컨텐츠, 그다음에 청년들이 마음껏 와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 꿈입니다. 작지만 우리가 육십 년의 그런 그 역사와 전통으로 가지고 왔던 우리의 활동을 좀 더 뿌리를 내리고 앞으로 그것이 청년 불, 청년 포교에 앞장서 갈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대불련 총동문회 등은 이 차 백일 기도를 제주 지역으로 옮겨 청년 불교 활성화와 재도약을 염원하는 천일 기도를 이어갑니다. 대학 전법센터 완공은 대불련 창립 육십 주년인 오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정효석입니다.
가야 불교의 도래지인 경남 김해 도심포교도량 바라밀 선원이 증축불사를 회향하고 지역불교 발전과 가야 불교 연구와 복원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영축총림 통도사 방장 성파스님은 가야 불교에 대한 올바른 규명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부산 비비에스 박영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김해 내외동 상가 건물에서 발심한 바라밀 선원이 개원 팔 년 만에 도심 속 전법 도량으로서의 사격을 갖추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경운산 자락에 이 층 신축법당을 건립한 데 이어 이번에는 삼 층과 사 층을 증축해 대웅전과 관음전의 역할을 할 큰 법당과 참선 명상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개원 직후부터 삼 차까지 한마음으로 이어지고 있는 스님과 신도들의 천일 기도의 원력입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앞으로 통도사 포당이 날마다 번창하여 김해 지역을 넘어서 한국 불교의 최고의 전법도량으로 만드는데 저희 바라밀 선원 불자들은 미약하나마 최선을 다해 나아가겠습니다.
특히 바라밀 선원은 개원 후 은하사, 여여정사, 불인사 등과 함께 가야문화진흥원을 설립하고 김해 불교 발전뿐만 아니라 가야불교의 전성과정을 밝히는 연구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힘을 보태고 있는 통도사방장 성파대종사는 이날 정축 준공법회 법문에서 불사회향에 신심을 다한 불자들을 격려했습니다. 또한 가야불교 연구와 복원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다시금 강조했습니다.
낙동강 왜 낙동강을 갑니까? 가락국의 동쪽에 있다 이래가 낙동강이라. 가락국, 가락국이라는 락자라. 그래서 이 강 이름을 낙동강이라 할 정도로 이 김해라는 고장은 그야말로 가야 중에서도 중심 가야고 또 가야 자체가 불교고 이렇기 때문에 보통 여기 중요한 곳이 아닙니다.
바라밀 선원 주지 인해 스님은 불자들에게 특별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불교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특히 바라밀 선원 가족들과 불자님들께 감사합니다. 앞으로 바라밀 선원은 가야불교 중흥과 김해 불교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 가겠습니다. 끝으로 한마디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분 좋다!
한편 이날 정축 준공법회에는 통도사와 가야문화진흥원, 부산조계종연합회 스님 등과 부산과 경남포교사단, 김정호 국회의원 등 지역 내 주요 인사들이 동참해 축하를 전했습니다. BBS 뉴스 박인옥입니다.
지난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연등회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규모 재등 행렬은 하지 못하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연등회의 가치와 우수성을 알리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과거와 같은 대규모 연등 행렬은 만날 수 없지만 철저한 방역 지침 속에 연등회가 지향하는 공동체 정신을 잘 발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선보일 수 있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사월 육일 화요일 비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